떠나요 둘이서 모든 걸 훌훌 버리고.
안녕하세요. 여행으로 보는 세상. 오늘은 김옥균에 대해서 알아볼게요. 그러면 갑신정변 공부해야 되겠죠? 그리고 갑신정변에 실패하고 김옥균이 옥천에 기생 명월이어 있었다는 청풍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김옥균은 공주 출신이라고 하는데요. 옥천에서는 아니다, 이쪽에 막 김옥균을 막 이렇게 모셔오려고 옥천의 인물로 소개하기도 했습니다. 6살 때 김병기 오촌 숙부죠. 양자로 들어가서 여기서 공부를 합니다. 그리고 22살에 굉장히 빨리 장원급제를 하죠. 그리고 사헌부 감찰, 홍문관 교리 이런 것들을 했는데요. 제가 김옥균을 설명하려는 이유는 옥천에 관련된 장소가 있어서 거기를 설명해 주려고 제가 이렇게 하는 겁니다. 김옥균은 1876년에 강화도 조약이 체결 후 우리나라가 왜 이렇게 힘들까? 우리나라는 왜 근대화가 안 될까? 왜 우리는 왜 청나라, 일본, 러시아 막 이런 나라들이 와가지고 이 난리 속이 되었을까? 이런 속에서 자주독립을 계획하면서 갑신정변을 주도한 인물입니다. 그런데 갑신정변이 3일 만에 끝나버려요. 아니, 어떻게 그렇게 3일 만에 정변이 끝날 수가 있습니까? 그래서 이걸 삼일천하라고 합니다. 우정국 개업식 연회에서 라고 했는데 우정총국, 우정국, 바로 지금으로 말하면 우체국인데요. 이때가 언제냐? 1884년 12월 4일입니다. 양력이에요. 한겨울이고요. 이때 연회에 갑자기 김옥균과 박영효, 홍영식, 서재필 이런 사람들이 들어가서 여기를 장악하고 고종과 민비를 경우궁에서 데려와서 새로운 정부를 만들자, 그리고 개혁을 하자, 이렇게 시작한 것이 갑신정변인데요. 처음에는 굉장히 개혁적이었습니다. 영의정, 그리고 영사, 좌의정 이런 분들을 홍영식이나 박영효를 앉혔고요. 모든 국가 중추기관을 장악하고 새로운 정책을 발표합니다. 근데 이게 이렇게밖에 끝날 수밖에 없는 거는 사실 엘리트, 젊은 엘리트들이 자기들만의 개혁을 하였기 때문에 국민들의 지지를 받지 못했고요. 당시 조선군 한 1000여 명, 그리고 일본군 한 150명을 끌어들였대요. 그래서 일본군이 뒷배에 있어서 독립적인 우리만의 개혁은 아니었던 거죠. 김옥균에 대한 평가는 굉장히 여러 가지입니다. 희대의 사기꾼이다, 절세의 풍류객이다. 물론 술도 많이 마시고 이렇게 놀고 이런 것도 있었습니다. 역사의 혁명가다, 이렇게 이야기하시는 사람들도 많습니다. 그래서 역사의 혁명가 시대 이다라라는 책도 있는데요.
갑신정변의 14조 항에 좋은 내용들이 정말 많아요. 만약에 김옥균이 실패하지 않았더라면 조금은 세상이, 조선이 더 빨리 개혁하고 좋은 쪽으로 바뀌었을 수도 있다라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그리고 당시 청나라에 대원군이 잡혀가 있었는데 개혁의 내용의 첫 번째 조항은 대원군을 가까운 시일 내에 돌려보낼 것. 고종의 아버지예요. 왕의 아버지가 지금 다른 나라에 볼모로 잡혀가 있기 때문에 이거를 하자, 데려오자라는 것이 김옥균의 주장이었고요. 두 번째나 세 번째 보시면 좋은 내용들이 되게 많습니다. 문벌 폐지하고 인민평등의 권을 제정해서 모든 사람이 능력제로 이렇게 관직에 올라갈 수 있게 한 거, 그리고 백성들을 괴롭히는 그런 관리들, 이런 것들을 근절하고 좀 국가 재정을 좀 좋게 하자, 이런 혁명적인 내용들이 들어 있었습니다. 그런데 제가 아까 3일 만에 끝났다고 했는데 임오군란 이후에 청나라 군대는 한 3,000명 정도 주둔해 있었는데요. 근데 청나라와 프랑스와의 전쟁이 있어서 1,500명 정도 됐다고 합니다. 근데 이 1,500명의 청나라 군대가 급습을 해서 바로 일본군이 한 발 물러나고 전쟁 준비가 미처 돼 있지 않았기 때문에 바로 실패하고 맙니다. 신정변이 실패하자 인천으로 바로 도망가서 일본 배를 타고 조선인 동지 9명과 함께 탈출을 했습니다. 일본에서 김옥균은 귀양살이라고 연금생활을 하다가 나중에 청나라로 망명을 하고, 근데 거기서 민비가 보낸 자객 홍종우에게 암살을 당합니다. 그리고 조선에 넘겨진 김옥균의 시체는 완전 능지처참, 팔다리 다 잘라서 각 지역으로 보내버립니다. 그런데 옥천에 청풍정이라는 곳이 있습니다. 이 청풍정에는 뭐라고 쓰여 있냐면 이게 한국관광공사에서 써놓은 거예요. 정변에 실패한 김옥균이 이곳 청풍정에 명월이라는 기생과 내려와서 은거했다. 그리고 여기서 이제 울분을 달래고 정치적 야망을 키우며 세월을 보냈다라고 했는데 어느 날 명월이가 절벽 아래로 떨어져서 죽었는데 유서를 남겨요. 김옥균과 함께 소일하고 있던 세월이 일생의 영화를 누린 것 같이 행복했지만 큰 뜻에 누를 끼칠까봐 송구스러워 자살한다라는 내용이었습니다. 김옥균은 아침에 일어나서 이 사실을 알고 시체를 거두어 장사를 지낸 지 청풍정 아래 바위 절벽에 명월암이라는 글자를 새겼다고 한다.
제가 그래서 청풍정에 다녀왔습니다. 청풍정은 우리 학교에서 멀지 않아요. 여기가 이제 학교 쪽이고요. 이쪽으로 가다 보면 네, 여기 옥천 쪽으로 가서 네, 샛길이 쭉 있습니다. 샛길 쪽으로 가면 청풍정으로 갈 수 있는데요. 군북면에 있고요. 이곳은 청풍정이 위치입니다. 아, 관광공사에서 썼다는데 좀 아까 저는 아까 뭐라고 했죠? 인천항에 숨어 있다가 일본으로 도망갔다고 했는데 여기에는 여기 숨어 있다가 명월이랑 같이 썼다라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팩트체크 들어갈게요. 한국관광공사라고 해서 모든 걸 다 사실로 적지 않습니다. 인터넷에 떠도는 글이라고 해서 다 이거 가짜 아니야? 진짜인 것도 있고 가짜인 것도 있습니다. 아니 역사책에도 나와 있는 다른 사람 책에 나와 있는데 가짜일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이런 것들을 잘 판단하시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12월 4일이라고 했는데 그렇다면 한 12월 7일이라고 칩시다. 여기 내려왔다고 치면 여기 얼어 죽습니다. <laughs> 정말 집이 요것밖에 없어요. 요것밖에 없고 물론 여기 이제 호수가 대청댐이 생기면서 물이 생겼다고 하는데 그래서 옮겨왔다고도 전해지는데요. 이곳에 있지 않았고요. 바로 일본으로 넘어간 기록이 있습니다. 어쨌든 그리고 명월이라는 기생이랑 여기에서 갑자기 나라 일을 큰 일을 그렇게 하다가 명월이랑 숨어들었다라고 해서 저도 좀 의문을 가졌었는데요. 이곳이 바로 이쪽 정면 쪽에서 바라본 곳이고요. 굉장히 작아요. 그리고 이쪽을 뒤로 돌아가면 이렇게 바위에 명월암이라고 써 있는데 꽤 높아요. 손이 안 닿아. 제가 만약에 여기쯤 있다면 여기 보이지 않을 정도로 제 키에 한 두세 배 정도 되는 곳에 명월암이라고 써 있는데요. 아니 김옥균이 그렇게 한가한 사람입니까? 한겨울에 여기다가 바위에다가 글씨를 새겨서 명월암이라고 썼다기에는 너무 말도 안 되는 사실이었습니다. 그치만 풍광은 기가 막힙니다. 전 어떤 분이 낚시하고 있더라고요. 작품 사진 건졌습니다. 김옥균과 명월이는 없었지만 작품 사진은 남았습니다.
정말로 그대가 재미없다 느껴진다면 떠나요.